어, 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차종마다 뭐 브랜드마다 중고차 감가가 안 되는 차들이 몇 가지들이 있어요. 예, 뭐 굳이 뭐 포르쉐, 포르쉐도 굉장히 감가가 좋은 차종이고. 네, 안녕하세요. 유베르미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아래에 있는 차량이 마음에 드실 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고 차량 구입 및 판매 문의셔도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브랜드 볼보, 그 중에서도요 정말 최근에 타다른 그 차 엑스씨 사십, 엑스씨 사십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Steadfast, stand tall and deliver. Find peace and forgiveness. Live it high, steadfast, stand tall and deliver. Find peace and forgiving.
네, 해당 차량은 이천십구 년도에 생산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요 약 구천 킬로미터를 유지 중에 있고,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양호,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볼보 엑스씨 사십 이 점 영 티포 에이더블유디 등급의 차량이고요. 알 디자인 패키지 차량입니다. 네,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사천오백오십만 원, 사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볼보의 엑스씨 사십이라는 차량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 차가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을까요? 예, 정말 매물대도 없고요. 이 볼보 엑스씨 사십은요 정말 귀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 차 중에 한 차종입니다. 일단 다들 아시겠지만 볼보라는 브랜드는 일단 전 세계적으로 안전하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 볼보 엑스씨 사십 라인업들 뭐 육십, 구십 이렇게 넘어가긴 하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요때 당시에 모델들이 변경이 되면서 디자인이 정말 완전하게 바뀌었다. 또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안전하고, 자, 디자인도 좋고요. 이 풀타임 사륜 구동이 적용돼 있고, 그리고 이천 씨씨 휘발유 엔진입니다. 어, 백구십 마력의 삼십 점 육 토크를 지녔고 자동 팔 단 미션에 어, 사륜구동, 사륜구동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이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꼼꼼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 어, 엑스씨 사십, 어, 일단은 디자인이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사이즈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차량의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볼보에서 이렇게까지 어, 디자인을 잘 뽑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차량도 이제 이 화이트, 화이트 색상인데 R 디자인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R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을 좀 살렸어요. 예, 이제 휠이라든지 어, 이제 R 디자인 전용이 들어가는 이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어, 일단 외관이 정말 디자인으로 봤을 때 참 잘 뽑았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전면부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이제 볼보 라인업도 이제 전면부 이제 헤드램프가 이제 다 패밀리 룩으로 다 바뀌면서 다 비슷비슷합니다, 디자인들이. 그래서 이 전면부에 큰 엠블럼 볼보 마크하고 이제 엘이디 헤드램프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 이제 워시액 타입 다 올라가고요. 휠이, 휠이 R 디자인 전용 휠이 들어가서 이 블랙하고 이제 크롬이 배색이 조합된 부분들을 적용을 하고 있고, 이쪽에 이제 레터링도 R 디자인 전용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이제 R 디자인 전용 사이드 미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사실 이게 신차 대비해 가지고 감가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게 왜 감가가 없는지 알아봤더니요, 신차 대기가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기다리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게 어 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차종마다 뭐 브랜드마다 중고차 감가가 안 되는 차들이 몇 가지들이 있어요. 예, 뭐 굳이 뭐 포르쉐, 포르쉐도 굉장히 감가가 좋은 차종이고, 이 볼보 엑스씨 사십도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일단 두루두루 거의 다 갖췄죠. 예, 차종 자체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남편분들께서 아, 내 아내 차, 안전한 차, 이런 차들을 찾다 보는데, 사실 엑스씨 육십이나 구십 이런 분들, 이런 차들은 굉장히 크고 사십이 딱 여성분들이 타기 딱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laughs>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도요, 보게 되면 이 엑스씨 사십 볼보, 그 다음에 어, 뭐 티포, R 디자인, 에이더블유디 이런 뭐 레터링 다 이제 좀 귀엽게 들어가고요. 그래도 예, 차가 고급차입니다. 예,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트렁크 사이즈는 뭐 다소 적당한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예, 그리고 수납함도 아래쪽에, 아래쪽에 조그맣게 하나 더, 어, 수납함이 적용이 되어 있고, 아, 차가 예쁘다라는 느낌을 정말 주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뭐 외관 상태랑 휠 상태 이런 건 거의 신차와 다를 것 없는 정도의 현재 상태고요. 이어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입니다. 어, 참 시야감 좋다. 실내의 감성 괜찮고요. 공간 뭐 여러 가지로 냄새도 좋네요. 일단 여기 카본이 다 적용이 되어 있네요. 네, 도어 쪽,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 어, 도어 트림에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조금 독특한 부분이 도어 쪽 한번 비춰주시면은 이게 주황색으로 이 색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도어 쪽이랑 그리고 이쪽 발판 쪽, 발판 쪽이 이 주황색 배색이 들어가면서 디테일을 좀 살렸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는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예, 카본 느낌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일단 차량에 어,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예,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시트 자체가 이 헤드레스트 쪽도 보면은 최근에 이제 이런 디자인의 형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참 시트도 어, 고급스럽고 좋은데요. 예. 그리고 볼보 같은 경우에는 이 다 터치식입니다. 예, 여기서 터치식으로 다 사용을 하시면 되고, 네, 일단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차량의 터치식으로, 예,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뭐 열선 핸들, 이런 식으로 에어컨 조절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에서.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면 이 뭐 볼륨 버튼들, 예, 아래쪽에 있고, 십이 볼트하고 유에스비, 유에스비 단자 이쪽에 있고요. 어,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하고 이제 auto hold, auto hold 기능, auto hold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차량의 시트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일 단, 이 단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핸들은 아래쪽에는 paddle shift, paddle shift 적용이 되어 있고, 뭐 버튼 시동, 스마트 키 다, 다 적용이 되어 있네요. 심플, 안전, 디자인 뭐 이런 것들 다 두루두루 갖춘 차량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 차량은요, 볼보의 엑스씨 사십, 엑스씨 사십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 사천오백오십, 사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할부 및 대차 거래도 환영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